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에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하이브리드 SUV 7대를 살펴보겠습니다. 7위 토요타 RAV4. 토요타 RAV4는 설계와 엔지니어링의 진정한 걸작으로 운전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려줍니다. 핸들링을 향상시키는 길고 넓은 차체 비율과 안정적인 접지력을 보장하는 multi-link rear 서스펜션 덕분에 이 콤팩트 SUV는 도로 위에서 자신감을 발산합니다. 내부는 고급 소재와 직관적인 기능이 어우러진 조화로운 공간으로 운전자와 차량이 완벽히 하나 되는 느낌을 줍니다. 소프텍스 트림 시트, 8방향 전동 조절 운전석, 4방향 전동 조절 조수석을 통해 자신에게 꼭 맞는 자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방 충돌 경고와 자동 긴급 제동 및 보행자 감지, 차선 이탈 경고와 스티어링 보조, 도로 표지 인식 등 기본 안전 사양으로 어떤 여정을 떠나더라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RAV4는 신뢰성, 넉넉한 공간, 다재다능함을 갖춘 뛰어난 SUV로 자신감 있는 주행감, 프리미엄 소재, 표준 안전 기능까지 모두 갖춘 경쟁력 있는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6위 포드 익스플로러. 포드 익스플로러는 모험, 다재다능함, 그리고 견고한 신뢰성의 대명사 같은 SUV입니다. 출시 이후 꾸준히 SUV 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왔으며 어떤 상황에도 대응할 수 있는 차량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여전히 최고의 선택지로 꼽힙니다. 성능, 내구성, 품질에 대한 명성은 쉽게 따라잡기 어렵고 다수의 Best Buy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넓은 차체 덕분에 내부 공간 또한 충분히 확보되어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켜줍니다. 특히 스포티한 외관과 눈길에서의 안정적인 주행 성능이 돋보입니다. 근육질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은 힘과 자신감을 드러내며 겨울철에는 열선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빠르게 성에를 제거하는 앞유리 등 첨단 기능으로 어떤 날씨에서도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가족 여행, 주말 캠핑 또는 일상 출퇴근까지 포드 익스플로러는 어떤 상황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SUV입니다. 5위 토요타 하이랜더. 토요타 하이랜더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공학과 디자인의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조각 같은 세련된 외관은 자신감과 고급스러움을 뿜어내며 어디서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게다가 최대 8명까지 편안히 탑승할 수 있는 넉넉한 실내 공간을 갖춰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의성도 우선시하는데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2.5 플러스가 탑재되어 사고를 예방하고 탑승자 모두를 보호합니다. 또한 7인치 컬러 멀티 정보 디스플레이를 통해 중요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고 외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을 보내는 부모든 새로운 모험을 찾는 탐험가든 하이랜더는 모든 도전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위 렉서스 NX. 렉서스 NX는 럭셔리와 성능을 동시에 담은 SUV로 강렬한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어디서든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엔진 옵션을 두 가지로 터보차지된 2.0리터 4기통 엔진은 최고 275마력과 317파운드피트의 토크를 발휘해 동급 최강 수준을 자랑합니다. 연비를 중시하는 운전자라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통해 뛰어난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Adaptive 가변 서스펜션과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더해져 어떤 도로 상황도 안정적으로 소화합니다. 실내는 사람 중심의 디자인으로 세련미와 기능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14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내비게이션부터 음악까지 손쉽게 제어할 수 있으며 넓은 공간과 고급 소재 덕분에 모든 승객이 편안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거리 심부름부터 장거리 여행까지 렉서스 NX는 파워, 안락함, 스타일을 모두 갖춘 매혹적인 SUV입니다. 3위 포드 이스케이프. 2005년 첫 출시 이후 포드 이스케이프는 다재다능함과 뛰어난 성능으로 꾸준히 주목받아왔습니다. 최신 모델은 첨단 기술을 탑재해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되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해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만족감을 줍니다. 외관은 화려하지 않을 수 있지만 실용성과 신뢰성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에게는 오히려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강력한 엔진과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으며 이런 성능과 편의성의 균형 덕분에 많은 운전자들이 이 모델을 선호합니다. 요약하면 포드 이스케이프는 첨단 기능, 안락한 주행감, 뛰어난 활용성을 모두 갖춘 SUV로 출퇴근이든 여행이든 언제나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2위 현대 투싼. 2023 현대 투싼은 평범한 콤팩트 SUV가 아닙니다. 도로 위에서 단번에 눈길을 사로잡는 대담한 걸작이죠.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은 단순히 멋스러울 뿐 아니라 공기역학적으로도 탁월하며 독특한 LED 라디에이터 그릴은 마치 라스베이거스 네온사인처럼 빛나며 동급에서 압도적인 개성을 보여줍니다. 실내 역시 미래적인 감각을 물씬 풍기는데 깔끔한 대시보드 레이아웃, 디지털 계기판, 버튼식 변속기 등이 특징입니다. 또한 터치식 공조 및 인포테인먼트 패널로 직관적이고 세련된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소재 덕분에 승객들은 넓고 쾌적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을 중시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두 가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마련되어 연비와 성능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여기에 넉넉한 적재 공간까지 더해져 가족이나 모험가들에게 실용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디자인, 실용성, 경제성을 모두 아우르는 투싼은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SUV입니다. 1위 기아 스포티지. 기아 스포티지는 콤팩트 SUV 시장에서 스포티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3년형 모델은 특히 인상적인데 동급 최고의 적재 공간을 갖춘 넓은 실내 덕분에 가족과 여행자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강력한 엔진과 함께 기아 드라이브와이즈 첨단 안전 사양을 제공하여 주행 중 더욱 안심할 수 있으며 7년 무제한 주행거리 보증으로 신뢰성까지 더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품질을 제공하며 꾸준히 사랑받아온 스포티지는 과감한 디자인과 첨단 기능 덕분에 여타 크로스오버 SUV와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믿음직한 패밀리카를 찾든 다이내믹한 모험을 위한 SUV를 원하든 기아 스포티지는 기대를 뛰어넘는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됩니다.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